안녕하십니까 구독자 형님, 누님, 아우님들. 오늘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형들, 오늘이 이제 호치민에서 촬영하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낭으로 떠납니다. 아침에 여기 할머니들 <laughs> 운동하시네. 현재 시간이 오전 7시가 됐고요. 푸엉도 오늘이 마지막 출근입니다. 형님들. 푸엉하고 같이 맛있게 식사를 하고 푸엉은 출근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식당으로 갑니다. 입맛이 까다로운 푸엉을 위해서 이 호치민 1군의 제일 맛있고 저렴한 콘타집에 가서 식사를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 센트럴 마켓 건너편에 저 앞에 바로 있는 곳이 콘탐 로컬 식당입니다. 그리고 요 앞이 제가 즐겨 먹는 커피. 진짜 카페 sugar for tôi one. 푸엉 주스 우롱티? 아, 우롱티 one, 카페 one please.
Một ly cà phê sữa đá.
예.
Đúng rồi, ô long rồi đây.
Ô long là em không đá.
Rồi biết rồi, biết rồi.
아, 이제 오픈했구나. 테이블은 있네. 아, 저기 있다, 자리. 저기 있어. 아, 오늘도 누가 팔면 퇴근. 밥. <laughs> Egg slice.
Ví dụ không sao? Để ngồi chung cái bàn chót đi.
콘탐이 나왔습니다. 여기 앉으려고 했더니 연기가 너무 심해. 그래서 모르는 분하고 합석을 하게 됐습니다. 소스는 이렇게 약간 뿌려서 먹는 게 더 맛있어요. 까만. <laughs> 어이, 모르는 댕댕이 왔어. 댕댕. 야, 댕댕. 아, 먹어. 이게 무슨 개가 고기를 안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콤탐은 이 집이 제일 맛있어요. 맛이 좋아. 이게 껍질하고 같이 올려서 먹으면 맛있어요. 이번에는 분량이 많이 나는 콤탐을 먹어볼게요. 소스 한번 찍어서. 맛있어요. 갈비를 끄는 맛. 이번엔 계란. 계란이 고소하니 맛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35,000동이니까 맛있고.
커피하고 음료수하고 콩탕 두 개 주문해서 먹어도 10만 동이면 됩니다. 아침 7시에 갈비를 먹어도 기분이 좋아요. 저는 식사하고요. 오늘 이제 또 편집해서 영상을 내일 올려야 되니까 집에 가서 편집을 하다가 카메라를 켤게요. 아무래도 오후에는 못 나올 것 같습니다. 집에서 그냥 라면이나 끓여 먹어야지. <laughs> 너무 더워. 낮에 못 나와요. 마지막 갈비뜯기. 소방 덕분에 맛있는 콩탕을 먹었네요. 어우, 달다. 베트남에서 아메리카노 먹으면 아재 소리 듣습니다. 포항 see you. 수고해. 건강한 청춘 화이팅입니다. 지금 촬영하는 영상은 화요일 오후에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 저는 다낭 가는 기차를 타고 슬리핑 <laughs> 침대에 이렇게 누워서 다낭으로 향해 갈 겁니다. 한 17시간을 다시 기차 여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버스보다 뭐 기차 여행하면은 양반입니다. 비행기 타고 다니면 좋겠지만 금액이 높아서 시간도 있고 하니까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과 말하는 사이에 컵라면이 다 익었네요. 별거 없습니다. 이거 그냥 고추기름하고 야채류하고 이렇게 건야채류하고 들어간 겁니다. 이걸 또 먹고 <laughs> 이걸 또 맛있게 먹고 편집하고 <laughs> 편집하면서 내일 형님들을, 우리 구독자 형님, 누님, 아버님들을 뵙기 위해서 저렴한 컵라면으로 맞이하겠습니다. 어, 뜨거워. 땡. 핸드폰 소리예요. <laughs> 맛은 그냥 그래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라면은 대한민국 라면이죠. 제일 큰 나라 한민족 대한민국. 겁나게 큰 나라인데 지도에는 지똥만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 안 돼. <laughs> 형님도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이 돼가네요. 벌써 11개월이 됐습니다. 세월 빠르네요. 편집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맨 처음에 올린 영상 있잖아요. 편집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자막만 넣어가지고서 유튜브 영상 올렸어요. 이야, 근데 그걸 처음 올렸는데 조회수 좀 나오던데 그 첫 영상에 구독자분들 많이 생겼습니다. 지금도 편집은 잘 못하지만 제가 뭐 편집하는 거 누구한테 배운 것도 아니고 프로그램을 누구한테 배운 것도 아니고 근데 맨 바닥에서 그냥 헤딩하면서 열심히 지금도 배우고 있네요. 한 이제 1년 했으니까 100이 있다면, 100%가 있다면 이제 한 10% 정도만큼 배운 것 같아요. 앞으로 더 많이 배워야겠죠. 유튜브 선배님들이 그러는데 3년 미만은 초보라 하더라고요. 3년 안 됐으니까 열심히 <laughs> 중수가 될 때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님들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영상을 보시고 계시다면 재미가 있던 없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laughs> 형님 말이에요. 누님, 아우님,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구독은 선택이 아닙니다. 저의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구독은 선택 아닙니다. 구독은 필수입니다. 얼른 눌러주십시오. <laughs> 고맙습니다. 이 컵라면으로 먹방을 할 줄이야. 그것도 대한민국 라면이 아닌 베트남 라면으로요. 먹을만 해요. 먹을만 합니다.
30대, 40대 초반까지만 해도 라면 참 좋아했는데요. 50 돼가니까 이제 라면이 별로 생각이 없어. 하여튼 말입니다, 형님들. 다낭을 내일 가니까 어쩌면 또 이틀 정도 영상이 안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또 그동안 영상을 못 올린 것도 죄송스럽고 해서 이렇게 며칠간 부지런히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행을 하면서도 부지런히 촬영을 할 거고요. 편집 끝나는 대로 바로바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많이 부족합니다. 많이 부족한 거 알고 있고요. 그 부족하면서도 그걸 알면서도 이렇게 항상 저를 봐주시러 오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국물을 마시고요. 내일 올릴 이 영상 편집을 하고 있을 거예요. 또 푸엉이 이따 저녁에 오면 또 저녁 먹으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수 <laughs> 먹기. 아, 맞다. 육수는 두 번만 배나와요. <laughs> 푸엉이 올 때 됐으니까 또 밥을 안 치겠습니다. 밥을 제가 안 쳐야 적당한 양이 됩니다. 푸엉이 하면 그냥 밥이 이만큼이에요. <laughs> 무서워. 아, 쌀도 없네. 여기 있지요? 이번에 시골 가서 어머니가 또 주셨습니다. 안 들어가네. <laughs> 다시 넣어놔야지. 아, 오늘 빡세네요, 형님들. <laughs> 편집해, 영상 찍고, <laughs> 밥해. <laughs> 아, 내일 이제 가야 되니까 막바지까지 아주 열심히 해야죠. 밥이 좀 남아서 찬밥이 좀 있어요. 그것만 밥을 하면 됩니다. 오케이. 저는 푸엉이 올 때까지 또 일을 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뭐야?
Beef steak.
립스틱?
Beef steak.
밉스틱?
어, 어, 스테이크.
스테이크? 아, 이 비프야?
어.
푸엉이 퇴근하고 전에 무슨 스테이크를 해준대요. 웬일이래. 일하고 와서 피곤할 텐데. 하긴 오늘이 마지막 근무니까. <laughs> 우리 내일 17시간 기차여행을 떠나는데, 와, 6명이 누워서 가는 거잖아. 우리 잘할 수 있을까?
Ah, long, long time sleep.
잘할 수 있어.
나만 믿어요.
Don't worry?
Oh, don't worry, be happy.
Don't worry.
나만 믿어요. Fighting.
<laughs> 오케이, good!
Okay.
푸엉만 믿고선 17시간 기차여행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푸엉이 반찬을 순식간에 했습니다. 이거 만드는데 한 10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콩 줄기고요. 이건 아까 방망이로 신나게 뚫었던 소고기 스테이크입니다. 제가 가위로 미리 잘랐어요. 맛 좀 볼까요? 아니, 위에 층은 낮에는 조용하고 왜 밤에 <laughs> 공사를 해요? 지금 몇 시야? 8시? 8시? 정확하게 8시거든요? 정확하게 8시인데, 야, 공사하네. 쾅쾅쾅. 퐁.
응? Good. Good.
Very nice cooking.
Mm. Okay. Restaurant open.
아니야. 레스토랑 할 정도는 아니야. <laughs> 레스토랑 no good.
No.
Home good. <laughs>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laughs> 이거 콩 줄기인데요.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The very good.
오, 나오넘. Good.
Good.
오, 잘해.
많이 좋아요.
많이 좋아요.
How to say name?
콩 줄기.
공주기. 공주기.
오, 발음 좋은데? 후황, Speak good.
응. 어.
Korea speak good. 이것도 겁나 매운 거 아니냐? 오빠 콜라.
어.
맛있는 콜라. 후황 콜라. 우롱티?
네. 콜라.
우롱티?
어.
네가 좋아하는 또 우롱티.
Morning.
Morning. 난 별로 안 나와니까 입 대고.
푸엉이 뭐 믿고선 같이 가자고 하니까. 원래 저 혼자 가려고 했거든요. 원래는 저 혼자 가려고 했어요, 여행을. 혼자 가면 안 된대요. 가까운 캄보디아 가서 비자론 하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또 캄보디아 비자론은 많이 해서 쉽거든요. 끝내 그냥 같이 가자고 해가지고 다낭으로 갔다가 라오스로 갑니다. 라오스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으로 갑니다. 라오스 목적지는 다음 영상에서, <laughs> 다다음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이제 형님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 화요일이니까 저는 열심히 다낭으로 툭툭툭툭 기차 타고 가고 열심히 촬영하고요. 또 다낭도 또 촬영하고 그리고 나서 거기서 다낭 가는 영상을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와중에 소고기는 즐기고 콩줄기,
공주기? 공주기.
콩줄기,
오빠, 공주기.
알았어, 내가 다 먹을게. 푸엉이 또 일하고 와서 제가 또 촬영하면서 밥을 먹으면 시간이 올려버리니까 피곤할 수가 있으니까 빨리 먹도록 할게요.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 아우님들 오늘도 영상 시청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